어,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마스크가 생활 필수품이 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 종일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 부득이하게 마스크를 벗어야 하는 상황이 종종 생기게 되는데, 이때 보통 다들 뭐 책상에 막 던져두거나 아니면 주머니나 가방에 구겨서 넣어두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마스크 필터가 파손되고 이제 마스크가 쉽게 오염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 제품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마그립 같은 경우에는 언제 어디든지 사용할 수 있어 마스크 거치가 필요한 상황, 상황에 마스크 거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마스크를 장시간 착용하게 되니까 귀가 아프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 점을 보완하기 위해 마스크 길이 조절 또한 가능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기존의 마스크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항상 챙겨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또 음식을 먹을 때 흘릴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마그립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 거치뿐만 아니라 끈 길이 조절도 가능하고 일상생활에서 그립훅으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